군산 전북대병원 예정지인 백석제 논란이 갈수록 꼬이고 있습니다. 환경영향평가 보안 용역마저 부실해 거짓 작성 의혹까지 불거지면서 타당성 결정이 연기됐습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군산 백석제의 환경 논란이 일자 새만금지방환경청이 전북대 병원 측에 요구한 보안 환경 영향평가, 멸종 위기종인 독미나리 등에 관한 식생조사는 올해 6월과 9월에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첨부된 사진들은 봄에 촬영된 것인 양 잎과 줄기 등이 많이 자라있지 않습니다. 지난 6월 왕버들과 갈대군락을 찍은 환경단체의 사진과 비교해보면 생육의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실제 현장 조사를 했는지 환경단체가 의문을 제기하는 대목이지만 담당 연구자는 문제없다는 입장입니다.
뭐 노벨상 받은 연구 문헌도 전부 다 옛날 거 썼던 거 다 써갖고 자기 축적된 지식을 갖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밝혀내는 것이 문제지.
보안 용역에서 대안부지로 논의된 곳도 적절하지 않았습니다. 군산시가 검토한 8곳은 용도 변경 문제로 병원 건립이 사실상 어려운 곳이어서 백석제의 대안이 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백석제에서 환경단체가 확인한 국내 희귀종 양뿔사초는 아예 조사되지 않았고 멸종위기종 물고사리에 관한 내용도 일부 누락됐습니다.
그러니까 명백하게 환경평가서가 부실하게 작성이 됐고 더욱이 거짓으로 작성된 게 분명합니다. 따라서 이건 관련법에 따라서 영향평가서는 반려를 해야 되고.
부실을 넘어 거짓 작성 논란까지 보안 용역을 둘러싼 문제가 커지자 환경청은 이번 주로 예정된 백석제 병원 부지 타당성 결정을 연기했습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